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수요일장 우리 기술이요. 자, 중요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 주가가 마이너스 14%대까지 주가가 빠졌다가 오늘 자, 다시 플러스 4%대 갭상승 출발을 하고 11%대까지 이 고점을 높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21선을 다시 한번 올렸다가 좀 다시 빼는 그런 상황이요. 그래서 다시 주가는 여기서 자, 전환을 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자, 우리 기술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빠지기는 사실상 쉽진 않습니다. 자, 어제 주가가 하락했었던 원인이 자, 주가 조작에 대한 의혹이죠. 근데 이 의혹에 대한 부분이 이 사실이 아니면 여기서 더 빠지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우리기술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입장을 발표했죠. 자, 지금 공식적으로 홈페이지에다가 이 글을 게재를 했는데, 우리기술 주가 조작에 대한 이 기사에 대한 이 입장을 자, 사실 무근이다라고 명확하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주가 조작에 대한 이 기간으로 지금 이 지목받고 있는 부분이 2010년 10월부터 자, 8월부터 해가지고 2011년 초라고 지금 기재가 되어져 있는데, 자, 볼게요. 2010년이니까 자, 요때부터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2010년 8월이면은 자, 여기입니다. 2010년 8월부터 해가지고 11년 초. 자, 그럼 주가가, 우리 기술이 계속 주가가 최고점을 찍고 빠지고 있는 그런 구간이었는데, 이 구간에서 주가 조작에 대한 어떤 여지가 보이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10월 달부터 11월 달 요때 잠깐 올랐는데, 사실 이거 올랐던 거는 이때 이 뭐 뉴스 나왔었죠. 우리 기술 관련해서 이 MMIS 기술, 자, 요런 거 이제 뉴스가 좀 나왔어가지고 잠깐 올랐는데, 뭐 이거 지금 올리려고 조작을 했다라고 보기에도 너무 과도한 해석이라는 거. 그래서 사실을 뒷받침할 만한 자, 그런 관련자들 진술이나 객관적인 자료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우리기술 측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기술 경영진은 이 김건희 여사라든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세력과 자, 어떠한 관계도 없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를 뭐 주식을 샀는지 뭐 이런 것도 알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전혀 모른다. 그래서 시세 조정에 대한 정황이 없었다는 거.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이상 주가 조작에 이 우리 기술이 엮이기는 쉽지가 않을 걸로 보여지고요. 자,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 기술에 대한 이런 경영이라든가 이게 전혀 영향이 없을 거다라고 판단을 한다라는 게 이 우리 기술에 대한 이 공식적인 자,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사실 그리고 2010년이면은 이게 15년 전 사건을 가지고 지금 끌어다가 얘기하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공소시효가 이게 10년, 15년 이 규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쉽지가 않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악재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해소가 되어지면 다시 원위치로 주가는 돌아오는 게 이게 이제 상식입니다. 자, 시간이 걸리더라도 분명히 돌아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악재로 좀 빠졌던 종목들은요, 거의 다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주가 조정의 자, 명분, 자, 신용 물량이 좀 많았었죠. 그래서 신용 물량 털기 위한 명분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신용이 많이 털렸어요. 자, 보세요. 자, 신용이 자, 900만 주 넘게 있었던 신용이 264만 주까지 지금 털렸다는 거. 자, 지금 신용이 거의 자, 650만 주 넘게 자, 털렸다라는 소리인데, 자, 그러면 신용이 많이 털렸기 때문에 많이 가벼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제 수급을 보면은 자, 지금 우리기술 관련해서 외국인들이 샀던 외국인들은 자, 오늘 단타 치고 있고요. 기관에선 계속 사고 있고, 자, 그리고 개인이 이제 매도로 되어 있는데 당연히 개인들은 무서우니까 팔죠. 그래서 지금 매도를 보면 총 630만 주 팔았고요. 이걸 받은 개인들이 있습니다. 520만 주. 자, 지금 이 520만 주가 개인들의 수급이 매수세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 개인이냐라고 하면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여. 자, 어제까지 주가가 마이너스 14% 막 빠지면서 주가 조작에 대한 의혹이 있다 막 이런 내용이 나와지는데, 이걸 일반 개인들이 이거를 이렇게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아마 돈으로 따지면 자, 거의 한 190억 정도 가까이 되어지는 규모로 보여지는데 일부 받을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 주도적으로 이렇게 막 몇 억씩 몇십억씩 넣으면서 받기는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자, 이거 세력이 받은 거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이요. 그래서 지금 이 세력이 사실 지금 뭐 주가 조작이다 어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 코스닥 종목 중에서 세력이 없이 가는 종목이 어디 있어요? 솔직히. 그죠? 솔직히. 자, 개인들이 자, 개인만 가지고 지금 상한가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든단 말이에요. 상한가 안착을 못 합니다. 그래서 장기 이평선 막 이런 거 고점 뜰 수 있어요? 못 하죠. 자, 그리고 대규모 거래대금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오는 것들 이런 거 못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급격하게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자, 이런 변동성, 막 급격한 장대 양봉이 나온다거나 자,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나온다거나 자, 이런 거 지금 개인이 못 합니다. 결국에는 지금 자, 세력들이 지금 개입이 돼야 되는 건데 뭔가 주가 조작 나쁜 식의 세력이 아니라요. 자, 실제로 지금 주가의 움직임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자, 그런 기관이나 외인들 이 세력들을 지금 이 통틀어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제 그 수급이 저는 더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여진 거예요. 그래서 주가 이 하락에 이 세력들은 주가 상승을 할 때 올렸던 이 세력들은 여기서 다시 한번 2차 매집을 강하게 한 걸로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세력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기술 주가 올라갈 때 지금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뭐가 많이 늘었어요? 신용이 많이 늘렸잖아요. 자, 917만 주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럼 세력 입장에서는 이 신용을 터는 게 당연하단 말이에요. 왜냐면 자, 그대로 올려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신용을 지금 쓰면서 들어왔던 신용미수 개인들이 위에서 당연히 매도를 할 목적으로 신용을 썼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 안 털고 그냥 간다는 거는 자, 위에서 더 비싸게 개인들의 신용 물량까지 받아줘야 된다는 거고, 그렇게 됐을 때 더 탄력 있게 이런 상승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주가를 자, 조정을 주고, 그리고 나서 위에를 가볍게 만들고 나서 다시 2차 상승을 그려나갈 그런 전략을 좀 가져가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2차 랠리가 지금 준비가 되어지는 그런 구간이고요. 사실 세력 입장에서는 지금 원전 르네상스, 자, 지금 전기시대 이제 시작인데 여기서 지금 손 털고 그냥 나간다? 자, 그것도 사실 재료가 그러기엔 너무나 세죠. 크죠. 그래서 저는 이제는 다시 여기서는 자, 구경을 하지 못할 만한 자, 그런 다시 한번의 큰 상승이 자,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여기서 대응을 잘 하시면 이제 2차 상승 나올 때 이 수익으로 크게 전환하면서 비중 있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기회로 좀 보여지는데, 아직 상승 흐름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전에 대응을 꼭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서 내가 여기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나 비중을 늘려야 될지, 이게 다 본인 확신에 의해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아무리 여기서 주가 빠지더라도 여기서 좋다 기회다 말씀을 드려도 본인 확신이 있어야 매수 버튼을 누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우리 기술에 대해서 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제가 중요한 부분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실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 이번에 첫 번째 이유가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자, 한국에 대한 상호관세 부과를 알리는 서한을 공개를 했죠. 자, 8월 1일자로 해서 이 25%에 대한 상호관세가 이제 부과가 되어지는데, 지금 베트남이 20%인데 우리나라가 더 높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25% 그대로 그냥 진행을 해버리면 우리나라 이미 이 대미 수출품 가운데서 자동차, 그다음 자동차 부품, 철강, 알루미늄, 이거 핵심이죠. 여기에 지금 자동차 부품은 25% 이미 4월 달에 부과가 되어 있고요. 철강, 알루미늄에서도 50%. 그러니까 여기에 상호관세까지 더 추가로 붙게 되면은 이 대미 수출 전선에 있어서 타격이 자, 엄청나게 상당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자, 비상인데 3주 동안 치열하게 추가 협상에 대해서 자, 진행을 할 걸로 보여져. 그래서 어제 이 관세 협상에 대한 관련주들이 자, 원전을 비롯해서 조선 섹터가 많이 올라갔던 배경이 됐던 거고요. 어제 우리 기술이 지금 이런 악재성 이런 기사가 안 나왔다고 하면 같이 반등을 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이 악재가 해소가 되면 다시 원래대로 가려고 했었던 흐름이 나올 거고, 눌렸던 것만큼 더 세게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산업에 대한 이 부활을 명시를 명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국내 원전 기업들 지금 기술력도 지금 좋잖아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이 한미 간에 지금 구체적인 이런 관세를 포함한 이 원전에 대한 협력안이 나오면 지금 미국의 우리나라 기업들이 공급망에 참여 본격적으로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이 미국의 공급망이 안정화가 이제 되어지면요, 미국에서는 어떻게 돼요? 자, 미국 내 착공부터 해서 지금 해외 수출부터 해서 자, 본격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데, 자, 준비된 우리나라 이제 원전 value chain, 그 안에 우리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거죠. MMIS 기술, 원전 3대 기술 중에 이 핵심 중에 하나고요. 우리나라 이 독보적입니다. 유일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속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과정에서 자, 미국 원전 이 확대 전략 속에서 자, 이 공급망에 우리나라 이 원전 기업들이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미국은 공급망에 이미 무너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수혜를 가장 많이 볼 거고요. 이런 과정에서 우리 기술 자, 더 올라갈 수 있는 트리거가 자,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체크를 하시고요. 거기다가 미국이 이번에 2030년까지 자, 정전 발생 건수가 100% 증가를 할 수 있다라는 충격적인 경고가 나왔습니다. 자, AI 전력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자, 대체 전력 없이 지금 석탄 화력 발전소 계속 폐쇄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다가 극단적인 폭염까지 일어나면서 이 전력이 엄청나게 막대한 소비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국가가 나서서 원전 사업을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에너지가 자, 안보적으로 중요해서 안보로 지금 보고 있다는 건데, 실제로 어제도 그렇고요. 엄청나게 덥습니다. 자, 우리나라 어제 40도 넘어갔죠. 그죠? 7월달 서울이 37도가 넘어갔는데 7월달 118년 만에 지금 7월 상순 이 최고 기온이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외 같은 경우에는요, 얼마나 심한 게 47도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미국, 북미 지역, 유럽, 중국 다 우리나라보다 더 심각한 상황인데 7월 달에 이 전력 사용량에 대한 이 비상이란 말이요. 그래서 올해가 이 전 세계적으로 이 국가 단위로 지금 이 전력 인프라 이 투자가 대규모로 이제 쏟아질 걸로 보여지고요. 올해 이 여름철에 이 온도 상승으로 인해서 자, 앞으로 이 전력에 대한 이 셧다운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이 전력이 자, 지금 이 덥다 보니까 전력이 지금 많이 쓰여지게 되는데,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이 에어컨 판매량이 20배 폭등을 했다고 그래요. 전년 대비. 자, 지금 그래서 이 전력에 대한 부분이 아무리 봐도 이 시대 흐름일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지금 주가에 대한 이 급상승세가 이 우리 기술의 이 수급이 쏠리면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특히 원전 산업 같은 경우에는요, 사이클이 굉장히 길단 말이요. 원전 하나 짓는데 8년, 10년 걸리죠. 그죠? SMR은 3년, 그죠? 그래서 지금 이런 원전 사이클이 굉장히 긴, 자, 이런 산업들은 한번 방향을 잡으면요, 굉장히 묵직하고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원전 산업에 있어서 이 수요보다 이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공급자 우위 시장이 만들어졌고요. 그만큼 수익을 길고 크게 자, 먹을 만한 여지가 많은 섹터가 이제 원전 섹터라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반기부터 이제 수주 소식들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고, 자, 이때부터는 이제 우리나라 조선업처럼 자, 우리나라 원전 기업들도 자, 큰 돈을, 떼돈을 이제 벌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7월부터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주가가 올라간 데 있어서 트리거가 될 만한 내용들이 7월에 굉장히 많거든요. 자, 7월 15일 날 뭐 있어요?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자, AI 에너지 서밋 행사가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연설을 합니다. 여기에 오픈 AI라든가 지금 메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엑손모빌, 쉘, 자, 지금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자, 그런 그룹들의 CEO들이 다 오고요. 지금 신규 에너지, 자, 전력 인프라 규제 완화, 에너지 수주, 자, 지금 대형 호재들이, 이벤트들이 자, 엄청 기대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전력이 지금 많이 필요로 하는 이 올 여름에 정전 소식이 나오면요, 이 원전 SMR 이 관련해서 우리 기술도 당연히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제 여름부터 저는 이제 자, 본격적으로 오를 거로 보여지고요. 1차 파동을 우리가 이렇게 올라간 걸 보면 2차 파동을 감안을 할 수가 있는데 1차보다 2차가 더 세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기술이 이번에 2차 파동이 나오면 자, 이전에 있었던 5,840원 요거는 다시 돌파를 하면서 이 신고가 랠리가 이어질 걸로 보여지고요. 이미 여기서 고점을 5,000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매물대 물량을 다 소화를 시킨 거란 말이에요. 자, 15년치 물량을 다 소화를 시킨 입장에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빠진다? 자, 그럼 뭐요? 실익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큰 밥그릇 패턴을 만들고 여기서 캡 핸들 모양을 만든 다음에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할 때 어떤 상승이 나오느냐? 자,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이런 상승이 나올 때 지금 삼양식품 같은 것도 보면요. 그냥 단순하게 봐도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그죠? 자, 지금, 자, 여기서 지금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니까 이런 상승 나오죠. 그죠? 그리고 얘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나오는 종목도 보면, 뭐 한화 에어로 같은 것도 보면, 자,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자, 그때부터 본격적인 대시세가 나왔다는 거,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보면 요 정도 구간 되는 거죠. 딱 요 정도 구간. 그래서 지금 앞으로 자, 이렇게 갈 수 있을지, 자, 요거는 이제 봐야겠지만은, 원전은 지금 시대적인 흐름이고, 원전 르네상스가 이제 시작이고, 그리고 장기간 꽤 오랫동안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서 이 외국인 롱자금들이 들어올 거고요. 이 달러 약세 20년 이 사이클이 자, 이번에 맞닥뜨려지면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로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관심이 굉장히 높아요. 그 가운데서 원전 섹터가 관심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거기다가 이제 동학개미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들어오는 쪽으로 더 많이 지금 집중되는 경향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기술 중요하게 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주가 트리거가 될 만한 내용들과 그리고 지금 여기서 대응할 수 있는 내용들 같이 공유를 드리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요, 구독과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기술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 자료 요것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 지금 이 무료로 여러분들 신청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대응 자료 받아가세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다 말씀 못 드렸던 여기서 승부를 볼 수 있는 매수 구간, 그리고 올라갈 때 우리가 목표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매도 전략이라든가, 그리고 상세한 내용들, 앞으로 일정들, 그 다음에 큰 이벤트들 뭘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거 여러분들 이제 보시고 나서 판단하셔도 잊지 않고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거 무료니까 신청해서 다들 확인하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신청하실 분들은 방법 알려드리면 요 더보기 클릭하셔서 요 신청 링크 요 체크하시면요, 이렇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응 자료 요거 체크하셔서 받으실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그리고 필요하신 거는 여러분들이 추가로 중복으로 체크도 가능하시니까요. 원하시는 대로 체크하시고 여기다가 번호 틀리지 않게 입력해 놓으시면 다 받아볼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 기술이니까 우리라고 하나 체크해 놓으시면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그 다음에 제출하시면은 자, 무료로 자, 신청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신청된 걸 가지고 여러분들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판단하셔서 수익 최대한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이 온열질환 여러분들 좀 주의하시고 이 수분 섭취 잘 하시면서 이 건강과 컨디션 관리 정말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